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몸쓰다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were in my heart. 소리 질러! 자, 여러분 다 같이 일어나서 즐겨볼까요? 좋아요. 자, 크게 저희와 함께 같이 노래 부르고 박수치고 박수 부르고 Family, Family, my, my, music, music. 좋아요. Family, Family, my, my, music, music. 크게 Family, Family, my, my, music, music. 빠르게 let's go! Let's go! Family, Family, my, my, music, music. Family, Family, my, my, music, music. Family, Family, my, my, music, music. Family, Family, my, my, music. Family, my, my, music. 더 크게! Family, Family, my, my, music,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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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왜 저래?
자, 여러분 더 뜨겁고 더 신나고 더 행복하고 더 안전하게 한번 가볼까요?
뜨겁고
네! Family! Night! Music! Music! 아하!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갈래 토마토 올리브오일. Family! 지치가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갱스터 모델 family 뉴욕 뉴저지 롱 아일랜드. 물고기 섬을 보내지 His pass with your papa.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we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were in my heart. Papa, yes, Papa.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 감사해요. 어, 여기가 아닌가? 신이 어제.
어디 가셨어? 스티비 아까도 여기 있었어. 어. 자, 그러면 우리 어 스티비. 어, 내가 고마워.
미아 파밀리아.
자, 그러면 미아 파밀리아가 퀴즈에서 하나 어떻게 되죠?
오케이. 그럼 여러분, 미아파밀리아 큐대사 파파리
그것만 그것만 한다고? 문장의 마지막만 한다고?
치치.
케케케케케케케케케케
감사합니다. 내 이름은 써니보이, 사랑하는 아버지의 양아들. 햇빛 밝은 거리에서 구걸하던 어린아이.
백 원만.
내 이름은 부티, 사랑하는 파파의 태어나던 그날부터 사랑받은 귀염둥이. 그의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젠 너를 용서 못해. 다시 다시. 운명인가 도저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내 이름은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도망쳐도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나는 뉴욕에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좀 더 키우고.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오, 좋아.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리드미컬하게 드럼 들으면서. 오늘 노래 교실 퀄리티 좋다.
미아 파밀리아.
좀 더 커지면서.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헤이 리찬. 뭐라고? 나 신경 쓰지 마.
왜 그래 너? 그래서 뭐라고? 무슨 색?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
알았어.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그래서 감정. 안고 넣고 잘했다.
여러분 뭐 듣고 싶어요? 부럽냐?
다시.
에이, 마베리?
마베리.
라임라이트?
의상 입고 사, 선물 사오신대.
네가 사오고 싶대?
뭐 아까 한 거야.
아,
의상 입고 선물 사오신대.
아 선물 사오신대?
선물 사오신대?
의상 입고 선물 사오신대?
선물 사오신대.
어.
누구야 방금 그 얘기한 사람?
<laughs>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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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참으세요.
누구야 누구?
형, 형, 형 화내면 안 돼요.
콜.
<laughs> 좋아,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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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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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 자, 그러면 선물 사오신대. 벌써 준비 다 끝냈어요? 아유, 어디 있습니까? 아,
야 이거 왜 들어와 있는 거야 여기?
아, 거기 제가 넣어놨죠. 아, 부티, 어, 머리띠. 가만히 있어.
아니야, 내가 써야지.
그래.
안 될지.
그렇게 하면 얼굴 가려져.
아, 근데 이거 포기 못해. 이게 이게 살짝 이렇게 가려줘야지.
이거 무슨 모자야? 딴 오케이. 선물 사오는데 큐가 뭐죠?
파파는?
어?
그러니까 파파는 잠깐 여행 가셨어.
어디로? 거기가 어디야?
삼바 축제 가셨어.
삼바 축제?
축구도 하고 삼바도 하고 리오데자네이로. 선물 많이 사오신대. 넌 영화 배우가 될 거니까 오는 길에 파리에 들러서 비싼 옷과 메이크업 세트 각종 보석 디자이너 슈즈 많이 많이 사오신대.
필요 없거든.
부티는 좋겠다. 부티 파파는 잠깐 여행 가셨어.
어디로?
캐나다 밴쿠버. 매일 푸시업을 마셨어. 공기도 마시고 산책도 가시고 캐나다 밴쿠버.
제!
선물 많이 사오신대. 넌 영화 배우가 될 거니까 오는 길에 헐리우드에 들러서
유명 감독 납치하고 여배우를 처치하고 카메라도 뺏어온대.
부티는 좋겠다. 라랄랄라 좋겠다. 진짜 진짜 좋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옷 입은 게 박제될 줄이야. 나갈 때 멋있게 나가야지.
한 번도 안 됐어요?
몰라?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세요.